그동안 흐리고 궂은 날씨였는데요. 오늘은 맑고 화창한 날씨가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도라는 닉네임으로 교통과 날씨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는 서민정입니다. 소통을 하면서 쌍방으로 정말 필요하신 분들에게 제가 교통과 날씨 정보를 찾아서 전달을 해드리면 더 뿌듯할 것 같아서 이렇게 개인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도도를 즐겨찾기 하시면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5시부터 8시 사이 퇴근길 교통정보를 책임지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100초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자, 시작합니다. 시작! 왜 도도?
첫인상의 도도에서
팬들에게 환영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만의 방송 컨셉은?
교통과 날씨 정보 전달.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음악 듣기.
자신 있는 리액션은? 닮은 꼴 연예인?
서현진, 김지민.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
인중.
나만의 특별한 미션은?
매운 거 먹기?
나는 청순하다 대 도도하다.
청순하다.
앞으로 하고 싶은 방송이 있다면?
예능 프로그램 MC.
닮은 동물은?
소.
가장 자신 있는 표정을 짓는다면?
무표정.
많이 받는 오해는?
차갑다.
도도에게 캐스터란?
내 직업.
남부순환도로 대 서부간선도로.
남부순환도로.
이상형은?
유머러스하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남자.
가장 최근 연애는?
기억이 안 나요.
마지막 키스는 언제?
그것도 당연히 기억이 안 나겠죠. <laughs>
일 대 사랑.
사랑!
내가 만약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면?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
잘하는 요리는?
달걀 후라이.
캐스터라서 생긴 직업병이 있다면?
친구들과 약속을 잡을 때 표지판을 본다.
최근 본 19금 영화는?
연애의 목적.
교통방송 대 개인방송.
개인방송.
특이한 술버릇이 있다면?
실실대고 웃고 목소리가 끝도 없이 커진다.
내 방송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너무 창피해.
막춤 맛보기로 보여준다면?
<laughs>
오늘의 인터뷰를 교통 상황으로 표현한다면?
꽉 막힌 도로에 계신 분들 많이 답답하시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목적지까지 안전운전하세요.
도도에게 개인방송이란?
잘하고 싶은 욕심나는 방송.
커뮤니티에 도도님의 표정이 화제인데 도도님의 표정을 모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표정이 그렇게 다양한지 몰랐는데 <laughs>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핫도그. <laughs> 빵야, 빵야, 빵야. <laughs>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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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나? <laughs> 아, 이거 너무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니까 더 부끄러워. 아, 어떡하지? 비 맞으러 나가고 싶어.
<laughs> 지금 교통 정체가 일어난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잠시만 끊어갈게요.
<laughs> 꽉 막. 네.
비로 인해서 인터뷰가 중단됐었는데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 개인 방송에서 교통정보를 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라디오에서 교통과 날씨 정보를 오랫동안 전달을 했는데요. 방송을 하면서 늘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내 방송을 어떤 분들이 들을까 궁금했었는데 소통 방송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소통 방송에서 정말 질문을 받고 필요하신 분들이 나에게 질문을 해서 어디가 궁금하다, 저는 그거를 정보를 찾아서 전달을 해드리면 더 보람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개인 방송을 통해서 소통을 하면서 교통과 날씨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춤을 잘 못 춘다고 들었는데 이제 개인 방송에서 미션으로 써먹을 수 있는 댄스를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어요. 해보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미션으로 안 만들었다는 건 못한다는 거겠죠. 보는 분들이 너무 많이 웃으실 거예요.
네.
하지만 괜찮으시겠어요?
뭐 저는 당연히 좋은데.
네, 그럼 제가 한번 창피를 무릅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웨이브, 기본적인 배웠던 웨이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안 돼요?
이걸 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 <laughs> 돈 주고 배우신 거 맞죠?
아, 네.
<laughs>
제가 요가 지도자 자격증이 있어요.
아, 진짜요?
요가는 몸이 유연하지 않은 건 아닌데 유연한 거랑 이건 다르대요. 예, 예. <laughs> 소리 들으셨어요?
자, 댄스 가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laughs>
10년만 기다려, 베이비.
너무 창피하다. 아, 어떡해. 너무 부끄러워.
박수!
아, 너무 창피해. 어떡해.
요가 지도자 어떻게 따는지 모르겠네.
아, 저 유연해요.
유연해요?
네.
알겠습니다. 교통방송 캐스터답게 캐스터다운 마무리 멘트.
그동안 메마른 날씨로 단비가 간절했는데요. 드디어 기다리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빗길은 수막 현상으로 제동 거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평소보다 20에서 50% 정도 감속하고 운전하시고요. 장거리 운전하실 거라면 중간중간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 들러서 휴식을 취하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1년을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휴가를 사고로 얼룩지게 해선 안 되겠죠? 여러분들도 도도의 교통방송 들으시면서 올 여름 휴가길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릴레이 미션 바로 차프포프프 이야기입니다. 매운 음식을 드시고요. 이 문장을 정확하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릴레이 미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도전! <laughs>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 맛있어요. 아직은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저희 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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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다 먹었다.
오. 시작!
차프포프프 이야기. 차프포프킨과 치스차코프는 라흐마니노프의 다시 차프포프프 이야기. 차프포프킨과 치스차코프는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콘체르토의 선율이 흐르는 영화 파워트 8를 보면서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포테이토 칩, 파파야 등을 포식하였다.
미션 성공!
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